침도님은 언제부터 한국어를 공부했어요?
언제부터 한국어를
아마 2년 정도 공부했었어요.
어, 네. 어디에서 공부했어요?
어디,
처음으로 인터넷에서
음,
그리고 교과서 사고 독학했었어요.
네. 네.
네.
토픽 시험 본 적 있어요?
시험 본 적 있어요?
1년 전에 토픽 시험 봤었어요.
네.
네.
토픽 이제 2급이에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침도입니다. 我的声音한국어 테스트에 참여한 3개월 동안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AI로 발음을 배우는 방법입니다. 학생 자신의 목소리로 오디오를 만들면 학생들이 자신의 발음이 잘못된 부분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저는 그동안에 공부를 통해 제 발음이 전보다 많이 늘었다고 생각합니다. 한국어 발음의 억양 그리고 혀를 놓는 방법에 대해 새롭게 이해하게 되었습니다. 선생님들 숙제를 열심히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. 전반적으로 특별한 학습 체험이었습니다. 선생님들 수고 많으셨습니다.